타겟.
타겟. 음.
예, 근데 초등학생부터 노인들까지
음.
음, 음, 음.
다 좋아하는 책 팔리겠어요?
안 팔릴 것 같아요.
안 팔리죠, 당연히.
예.
음.
왜냐면 그거 어떻게 만족시켜요.
음.
그래서 저는 딱 그것을 줄였어요.
음.
음.
40 여자.
음.
어.
어.
그래서 마녀가 40 여자예요.
음.
네.
네.
아.
딴 사람들은 볼 필요 없어.
음.
음.
<laughs>
40의 여자들만 봐.
40 이후도 아니고 그냥 딱 40 여자 이렇게 하신
네, 네. 그러니까 이제
어.
거예요?
네.
어.
넓게 잡으면 40대지만 뭐
네.
네네.
다 필요 없고 40 여자.
음.
어.
그다음에 다른 T 하나가
네.
음.
타이틀.
타이틀.
음.
예.
어.
저는 이게 5글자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. 막 이런 약간 강박관념도 좀 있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짓고 시작했어요.
음.
음.
마녀 체력, 40 여자가 체력을 키워야 할 때.
음.
그래서 마지막에 좀 고민이 마녀 체력이냐 아니면 40 여자가 체력을 키워야 할 때냐
어.
음.
음.
요걸 갖고만 고민했지만, 예,
느낌 되게 다른데요?
진짜요?
두 개가?
예, 왜냐면 그래서 그냥 마녀 체력으로 무조건 가야 되고
어.
음.
음.
얘는 부제로 그렇게 해서
음.
네.
뭔가 확 끌려지네요.
갔던. 네.
음.